세 마리만 더 잡으면 30마리인데? 잘 나옵니까? 허허.
붕어 다 도망가.
허허. 아니, 지금도 안에 붕어 있네. 꿀렁하네, 갈 때. 봐봐요. 줘봐요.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전문가지, 이것도. 아, 이게 참. 또 빼주다가 또 빠질라나 또. 딱 걸었죠. 그 다음에 돌려, 이렇게. 돌리고. 왔쥬? 나왔쥬? 네, 또 전문 아닙니까, 이것도. 왜 이렇게 무거워, 근데? 비싼 거면 가벼워야 되는데. 여기는 많이 들어가도 되겠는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가까운 저수지를 찾았습니다. 자, 오늘은 좀 다른 포인트, 산란철 포인트, 갈대밭이 어우러져 있는 수초 라인을 노리는 낚시를 해보려고 잠깐 짬낚시를 왔고요. 지금 살치가 굉장히 많이 덤빈다고 합니다. 네, 먼저 와 계신 분들이. 그래서 오늘은 글루텐을 빼고 호감 레시피, 감자로만, 포테이토로만 하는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살치 가운데서 좀 잔씨알의 붕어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15척의 낚싯대를 사용할 거고요. 딱 저기 앞에 보이는 수초 언저리에 찌를 세우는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사마올라운드찌 오늘은 한 7푼대 핑크색 맞추고 큰 기대감 없이 한번.
자, 먼저 늦은 점심을 뼈다귀 해장국으로 또 한번 먹어보고요.
그러니까.
와, 하늘 진짜 이쁘다. 아, 나는 하늘 보는 게 너무 좋아. 사진 찍어야지.
대박. 야, 오늘 이쁘다, 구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
소양온데? <laughs> 인데?
그러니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거든.
자, 아름다운 하늘을 뒤로 하고 낚시를 시작해 봅니다.
오후 낚시 시작을 할 텐데 일단은 한 바늘 닫기로 낚시를 시작하고요. 지금 살치와 잔씨알의 붕어들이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포테이토를 이용해서 살치층을 뚫어주고 바닥권에서 살짝 떠 있거나 바닥권에 있는 붕어들을 노리는 낚시를 할 겁니다. 이렇게 살치와 잔붕어들이 많을 때는 포테이토로 안정적인 낚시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엄청난 무언가 건드리죠. 네. 히트.
어우, 씨, 야, 얘는 20 넘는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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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야. 에? 21. 붕어 무지하게 들어왔는데? <laughs> 여기 지금 밑에 시커매요. 안 보이죠? 이제 시커매요, 여기. <laughs> 효촌 잔발이 다 왔어, 여기에. 와, 얼마나 고기가 많으면 비늘이 막 걸려 나온다. 재밌네, 오랜만에. 소물낚시. 오랜만에 소물낚시.
자, 지금 같이 낚시하시는 분들과 20cm 이상의 붕어를 카운트해서 밥 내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cm 이상만 되면 카운트를 하고 있는데, 자, 찌의 움직임을 보시면 엄청난 개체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히트! 하하, 잔발이 아주 잘 나와. 히트! 하하, 잔발이 아주 잘 나와. 오, 큰데? 이 정도면은 뜰채 돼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봐요. 24. 와. 아우. 아우, 사이즈가 점점 커지네. 아, 입질 죽여주네.
이런 낚시를 할 때는 찌의 움직임을 보고 들어 올리거나 정확하게 찍거나, 자, 위에서 아예 먹고 끌고 내려가 버리죠.
오, 야, 야, 오우, 야, 오우, 야, 힘을. 오, 야, 야, 오우, 야, 오우, 야, 힘을. 와, 야, 힘을 왜 이렇게 쓰냐? 와, 야, 힘을 왜 이렇게 쓰냐? 오, 야, 사이즈 좀 된다잉. 오, 야, 오, 좋다. 오, 야.
24. 아우, 야, 저 정도만 돼도 힘쓰네. 에이씨.
지금 어쨌든 살치와 잔씨알의 붕어들이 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글루텐으로 낚시를 하면은 굉장히 피곤하고 또 붕어를 선별해서 잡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포테이토로 꾸준히 낚시를 해주는 게 중요하고, 지금 한 7푼대 정도의 찌를 쓰고 있는데 수심이 낮아도 어느 정도의 부력이 있는 찌로 잡아주고 먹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위에서의 건드림을 웬만하면 다 걸러주고, 아, 히트. 자, 저렇게 정확하게 딱 떨어지는 입질. 저거는 붕어거든요.
오, 씨알 좋아. 와우, 씨알 좋아. 오우, 24. 24 보고 대떡이라고 하는 사람 미쳐버리겠다 진짜. 그래도 20 넘습니다. 대떡이. 야, 이거 35 스레 하면은 낚싯대 부러지겠는데 이거. 와, 알붕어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가지고 뭐 어떡하자는 얘기야. 이 효촌 덩어리터에서 지금. 야, 이런 경우 또 처음이네. 낚시라는 게 그런 거지 뭐. 와, 떡밥을 벌써 다 썼네. 에? 아닌데요? 한 발을 닦게, 다 한 발을 닦게 하는데 뭐.
나 양반을 다도 폈는데? 한 번에 닦기 덩어리 나옵니다.
<laughs>
내가 봤어요 지금.
자, 제가 한 바늘 닿기를 하는 이유는 붕어들이 많지만 떠서 먹는 경우가 많은데,
그니까 나 그거 좋아해. 던져줘요. 오케이, 이제 덩어리만 잡으면 되겠다.
자, 지금도 들어 올리잖아요. 띄워서 잡는 낚시가 잘 안 됩니다. 이런 수심에서는 잘 안 먹고요. 자, 이럴 때는 한 바늘 닿기가 유리합니다.
그거 냅둬요. 어차피 거기 가야 돼. 우와. 우와. 24. 아, 나한테 24만 나오냐? 아유, 재밌다. 어이구, 연타.
10마리. 10점이요. 10점입니다. 예. 와, 뭐야. 야, 효촌지 미래가 밝다 진짜. 와, 알붕어 겁나 들어왔네. 갖고 가네 막 찌를. 아, 11점. 아이, 상류 지금 이게 끝났어요 이제. 늠은 나오네. 늠은 나와. 아, 안 했지. 와, 내려가는데 빨아버려. 오아세로 나와, 오아세로. 아, 지금 수초 안에 붕어가 막 우글우글 하는데 저것들이 나오질 않네. 큰 거 같은데 저 사이즈. 저 갈 때 계속 움직이잖아. 안에 봐, 붕어들.
산란을 준비하는 붕어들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갈대 안에 많은 붕어들이 들어와서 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언저리에는 너무나 많은 개체수의 잔바리들이 들어와 있고 꾸준히 집어를 하다 보면 큰 붕어가 나오지 않을까?
아우, 얘는 그래도 한 20, 한 5, 4, 5는 되겠다잉. 어우, 안전벨트.
그러지만 뭐 효촌지에서 나오는 평균 사이즈는 안 나오네요. 네.
14점!
지금 마리수가 상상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네. 낚시 1시간 반 네, 뭐 했는데, 자, 찌맛이나 손맛, 입질은 끝내주거든요. 정확하게 딱딱 끊어주는 입질.
아따, 오아세 기가 막히게 먹어버리는구만. 16점!
히트. <laughs>
입질은 덩어리 입질인데. 아, 20 넘는 것만 카운트 하는데 지금 저 한 마리 더 잡으면 20마리입니다. <laughs> 진짜 효촌지에 이렇게 씨알이 이렇게 잔붕어들이 이렇게 많다니. 야, 미래가 밝다.
그런 날도 있는 거죠. 예. 작은 붕어들이 또 많이 나오는 날도 있고 큰 붕어들만 나오는 날도 있고, 네, 낚시가 그런 겁니다. 그래도 이런 상황에서 어떤 떡밥으로 어떤 낚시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거보다 한 5cm만 커도 진짜 재밌을 텐데. 야, 어떻게. 30마리 채우겠네. 30마리 채우겠어. 이 피아노 소리 내네. 와, 난 느문 나와 진짜. 집어발 제대로 받았어. 아유, 그래도 20은 된다, 야. 와, 나 진짜 느문 나오는데? 큰일 났네.
뭐 덩어리로 넣으면 나올 때도 있고. <laughs> 자, 그래도 짧은 낚시에 손맛 제대로 봤습니다. 찌맛도 제대로 봤고요. 오늘은 찌맛 실컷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유, 그래도 25는 된다, 야. 아유. 3마리만 더 잡으면 30마리인데?